안녕하십니까. 국민에게 보고하다 김태우입니다. 오늘은 조국 검찰 수사 제일 호 영장 청구는 누굴까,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방송 소재, 이것은 제가 며칠 전에 모 기자와 내기를 했습니다. 점심 내기를 했는데요. 저는 조국의 배우자 정경심 교수가 일 호 영장 청구 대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그 김모 기자는 단국대 교수를 찍었습니다. 어, 각자 자신의 주장에 대한 근거를 대고 그 내기를 했는데, 저는 조국의 배우자가 사모펀드, 딸 진학 문제 등등 모든 혐의의 중심에 서 있다, 그런 점을 근거로 내세웠고요. 실제로도 그런 것을 주도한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김모 기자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형님, 그래도 영장은 간단하고 심플한 것으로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확실하고 간단한 단대 교수건으로 갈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근데 제가 내기를 참 잘 이깁니다. 내기만 하면 거의 이겼어요. 뭐 이번에는 제가 질 수도 있겠죠. 음, 그렇지만 조국 배우자의 혐의가 자꾸 추가되는 거 보니까 제가 이길 것도 같습니다. 여담인데, 예전에 제가 그 검찰 현직에 있을 때 그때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점심때 직원들과 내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 방송 보는 제 그때 동료들은 잘 알 거예요. 기억날 거예요. 저희 방에 몇 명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회적 이슈가 많아서 그때 점심때 우리가 내기를 했어요. 저희 동료들과 내기를 했는데 그 몇 명이 있는데 유독 저 혼자 다른 의견이었어요. 나머지 몇 명은 다 같은 의견이고, 그래서 제가 몇 대 일로 그렇게 내기가 붙었죠. 그런데 제가 한 번 이기고 두 번 이기고, 그러니까 이제 저 김태호를 타도하자 이렇게 돼가지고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은 다 같은 의견이고 저만 계속 다른 의견으로 희한하게 계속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 번을 더 했어요. 근데 다 제가 이겼어요. 그래서 네 번을 연속으로 이겨서 제가 신나게 점심을 샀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때 그 직원들이 아, 얻어먹으면서도 이거 기분 나쁘다고 저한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일 대 다수로 제가 붙어서 제가 독고다이로 이겼던 그 추억이 잠깐 생각이 났네요. 자, 암튼 이번 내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지면은, 제가 지면은 공개적으로 지는 거니까 망신을 크게 당할 것 같습니다. 그 데미지가 제일 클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하고도 한번 내기해 보겠습니까?
댓글로 누가 먼저 일 호가 될지 한번 달아주십시오. 이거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제가 정경심 교수한테 걸었으니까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경심 교수의 그 행위는 그 위법성이 국민들에게 좀 크게 다가옵니다. 어제 뉴스에 나온 거를 보면은 정경심 교수가 동양대 고위 관계자에게 전화를 해서 딸의 총장 표창장 발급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내용의 반박 보도 자료를 좀 내주라 요구했다고 하는데, 이것은 전형적인 증거인멸 행위입니다. 즉 말 맞추기죠. 이런 걸 제가 예상했기 때문에 구속영장 청구 대상 일 순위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런 무리한 요구를 한다는 것은 자신들이 아직 힘이 있다, 이런 거죠. 남편이 민정수석 출신이고 법무부 장관으로 간다는 것에 대한 그런 신뢰, 그것이 있으니까 저렇게 무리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아무튼 동양대 해당 관계자는 거절했다고 그랬죠. 잘못하면 자기가 다치는데 그걸 누가 인정을 해주겠습니까? 제가 김태우티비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조국 사건 관계인들은 증거인멸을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해라. 그래야 나중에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동양대 관계자가 아마 저희 그 방송을 본 걸까요? 거절했다고 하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전 국민이 감시하고 검찰과 언론과 함께 수사를 하는 그런 형국이 되었습니다. 이 수사는 분명히 성공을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정경심 교수는 혐의 내용상으로도 대부분 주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언론 보도에 그런 취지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딸 진학 문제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사모펀드에도 그런 정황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사건 관계자들이 잠적했거나 잠적을 시도했습니다. 특히 정경심 교수의 과거 동서죠. 조모 씨가 해외로 출국하려다가 덜미가 잡히지 않았습니까? 증거인멸 행위는 지금도 시도 중이거나 진행 중인 것으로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정경심 교수의 이러한 행위들은 정말 가벌성이 크죠. 저는 이러한 몇 가지 근거로 구속영장 청구 대상 일 호가 그 조국 교수의 배우자다, 이렇게 제가 주장을 하는 것이고 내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언론 보도 내용들이 모두 사실이라고 할 때 정경심 교수의 이 행위들은 정말 가발성이 크죠. 그리고 한 이불을 덮고 자는 부부지간에 특히 딸 문제를 남편과 상의를 안 했겠습니까?
저도 아이들을 키우지만 저의 아내는 저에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이야기합니다. 그런 게 정상적인 부부생활, 가정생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판국에도 여당은 조국 감싸기만 하고 있습니다. 하, 근데요, 이거 정말 제가 바랬던 그런 그림이에요. 같이 껴안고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상황에서도 여권은 반성은커녕 검찰을 공격하고 있죠. 역공을 퍼붓는데 그 수준이 피의사실 공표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생활기록부 이거 유출한 거요. 이런 좀 어떻게 보면 본류가 아니지 않습니까? 좀 격가지인데 이런 걸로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주광덕 의원이 공익 제보를 받아서 조국의 딸 생활기록부를 공개했는데요. 이해찬 대표가 이걸 보고 어린아이의 신상 기록을 가지고 정쟁의 도구로 쓰는 행위를 보며 참 폐륜이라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생활기록부는 청문회에 제출되어야 하는 자료입니다. 인사청문회 대상자니까요. 과거 이미선과 문형대의 인사청문회 때에는 딸, 아들 생활기록부가 초중고 모두 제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인사청문회 대상이니까 제출이 된 겁니다. 조국 딸은 왜 제출이 되면 안 됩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 기사를 보십시오. 이 기사를 제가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성적 등에서 각종 특혜를 받은 것으로 드러난 최순실 씨 딸 정유라 씨의 성적표를 와이티엔이 입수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이런 내용의 기사인데, 자, 정유라와 최순실은 인사청문회의 대상도 아닌데 어릴 적에 그 생활기록부까지 초중고 모두 유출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조국 교수와 관련된 그 생활기록부가 유출된 것이 누군가의 사익을 위한 그런 것입니까? 아니에요. 크게 보면 이것도 인사검증의 일환으로서 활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은 자신의 딸이 불법으로 문제를 일으켰다는 그런 혐의에 대해서 충분히 국민들이 알 권리가 있습니다. 여당이 이런 것으로 따질 명분, 그런 대의 명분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은 잘못했다, 확실히 수사를 해달라, 그게 정상 아닙니까? 이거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죠. 노무현이 검사들에게 했던 그 표현은 이럴 때 써야 됩니다. 자, 지금은 검찰, 언론 할 거 없이 전 국민이 조국에게 요구를 해야 합니다. 검찰에 휴대폰 제출하겠다고 약속했던 그 조국, 약속을 지켜라, 이렇게 요구를 해야 합니다.
이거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요. 정말 꼭 필요합니다. 같이 요구를 해 주십시오. 제출해도 죽고 제출 안 하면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것이니까 이것은 우리가 꼭 써먹어야 할, 활용해야 할 카드입니다. 매일경제 최경선 논설위원이 한마디 했습니다. 공무원들 휴대폰 털었던 조국, 자신의 휴대폰을 검찰에 제출할 용의는 없는지 묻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제 방송을 좀 안 보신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이야기했는데 조국은 국회의원들 앞에서 자기 거 제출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자님들은 조국에게 물어주십시오. 휴대폰 내겠다는 약속 지킬 거냐 아니면 안 지킬 거냐, 이렇게 우리는 궁지로 몰아넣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서 조국 수사를 같이 합시다. 우리 모두 검사와 수사관이 되어서 이 사건 확실히 밝혀내어야 합니다. 자, 오늘 조국 검찰 수사 제일 호 구속영장은 누굴까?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했는데요. 그리고 그 내용을 제가 내기를 했는데 제가 이길지 김모 기자가 이길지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저랑 내기를 하신 분이 있을 거니까 댓글로 많은 동참을 해주십시오. 잊지 말자는 의미로 조국이 휴대폰을 제출하겠다고 약속하는 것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휴대폰 내놔라 하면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내놓을 것입니다.
이 사건 지금 검찰의 수사 중입니다. 일 년 동안 지금 사용한 휴대폰 자진해서 분명히 약속하십시오.
내놓을 것입니다. 네.
이 자리에서.
지금 이미 저는 형사 고발 한국당에서 하셨지 않습니까?
아, 그래, 그러니까요.
한국당에 저를 고발하셨고 저는 검찰 수사를 받을 거게, 받을 것이고 검찰에서 저의 압수 휴대전화가 필요하다면 내줘야죠.
우리 저 실장님, 실장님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의원님.